4월 중순경이 되니까 이거 <laughs> 잎들이 새로 나가 녹색으로 이래 참 아름답네요. 그리고 올라올 적에는 별거 아닌 것 싶었는데 올라오니까 숲도 많고 그리고 길이 아스팔트로 돼 있어 가지고 차가 올라가기 좋아서 참 편리합니다. 참 계절은 못 속이는 것 같습니다. 경남 사천 곤명에 있는 다솔사로 왔습니다. 다솔사는 오래된 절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래됐기 때문에 또 오고, 특징이 또 이 주위에 산소들이 많이 없어 가지고 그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묘를 임금이 못 쓰도록 이래 교지를 해놨답니다. 여기에 그 어금혈 봉토라는 그 안내판이 있네요. 여기에 보시면은 다솔사터가 명당으로 알려지자 세도가들이 사사로이 묘를 쓰려고 하자 스님들이 상소를 올려 임금이 어명으로 다솔사 도랑에 혈, 그렇게 못자리를 금하게 한 표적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 하면은 1890년 고종 광무, 고종의 연대가 광무입니다. 25년에 어명을 받들어 경상도 진주관아 곤양 읍성에서 이 표시를 했는데 그 표시한 것이 옆에 바위에 있습니다. 큰 바위에 각자를 크게 해 놓았네요. 어금혈 봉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솔사가 진짜 명당자리, 묘를 쓸 수 있는 명당자리인지 안 그러면 오래된 고찰이기 때문에 양택으로서 절터로서 좋은 자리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사람이 있어. 찍고는 있어.
벌써 손을 대는 터들이 많이 달리가 있습니다.
특이하네.
부처님 없잖아. 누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래, 부처님 서 있지 않고 저기 부처님 그림이.
아, 부처님 동상, 상은, 불상은 없고,
그래.
특이하게 뒤에 부처님 그 사리탑,
저 다섯 사이에 오니까 특이하게 뒤쪽에 이 공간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 뒤에 그 부도가 하나 있습니다. 아마 저기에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어서 양각으로 부처님이 누워가는 계시기로 이렇게 밑에는 만들어 놨네요. 절에 가서 이런 건 좀 보기는, 이런 것을 보기는 처음입니다. 예.
부처님 탑으로 한번 가보시죠.
예. 부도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맞네요.
사리탑.
여기 보면 부처님 사리탑 참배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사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 사리탑 전에 참배하고자 하는 여러분, 여하대 찬물에 손을 여기에다가 손을 세 번 담그고 그래 오르라고 해야 되어 있습니다. 호신불은 수지 합장하시고 사리탑 전에 참여하신 후 사리탑을 시계 방향으로 세 번 돌면 소원을 기원합니다. 시계 방향으로 세 번 돌면 된답니다. 여기에 사리탑이 모셔져 있는 이곳에 지형을 살펴보면 양쪽으로 청룡과 백호가 감싸지고 그 속으로 내룡이 하나 내려왔는데 부처님 사리탑 뒤에는 여기서 봤을 때 부봉처럼 생긴 내룡이 튼튼하게 내려왔습니다. 맥의 정중심은 아니더라도 잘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신 의도가 보니까 원래에 먼저 대웅전이 있은 것 같은데 여기에서 창을 내고 부처님의 흉상을 안 놓고 사리탑을 부처 대신에 비추게 하려 그러니까 아마 이것이 정맥에 약간 옆으로 놓여져 있는 부처님 사리를 모셔놓은 그런 형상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이 보시면은 완전히 앞에서 봤다시피 뭐 원래 대웅전 안에 부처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에 사리탑이 이렇게 모셔져 있습니다. 좀 특이합니다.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좀 특이한 형상입니다.
봉명산 시립공원 등산로입니다.
현재 위치가 이 다솔사가 여기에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산을 보면은 주맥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 부분이 아주 튼튼합니다. 여기는 속기 해갖고 좁아 보입니다. 그리고 청룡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고, 백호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봤을 때에는 국시가 잘 짜여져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오니까 봉명산 애민중생 미륵대성이라고 해요. 위에 또 미륵존불이 앉아 계십니다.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다솔사 뒤쪽에 내롱으로 올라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내롱에 가서 밑에서 봤을 때 하고 위에서 봤을 때 하고 또 차이도 있는가 또 볼 수도 있고, 또 앞에 국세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절이 보이고 있습니다. 도땅 뒤에 심어져 있는 이 나무가 솔나무, 그 다음에 편백, 그리고 그 밑에 나지막히 정리가 잘 된 것이 이게 우리 한국의 토종 차입니다. 그래서 차밭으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다솔사는 이 차로서는 참 유명합니다. 자, 산이 내롱이 위에 대나무가 있는 저기서 그 위에는 좌선으로 내려오다가 거기서 산이 우선으로 돕니다. 도는데 옆에 큰 굴밤나무가 있는 나무 배가 이래 모아난 저쪽 옆으로 보면 지각이 하나 덩실하게 하나 붙어가 있습니다. 거기서 지각이 붙어가지고 밀어가지고 산이 우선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보시면은 우선을 해서 오른쪽으로 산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 지점에 여기 쪽에서 이 편백나무인데 여기서 산이 다시 자선으로 해가지고 이 고로쇠나무인데 고로쇠나무로 해서 나와가지고 밑에 지금 본당 오른쪽으로 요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리가 모셔져 있는 저곳은 약간 옆에 모셔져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내룡의 가장 중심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오른쪽에 백호가 일자가 아니면서 솔들이 커가지고 일자를 보이는데 밑을 보면 하늘이 보여서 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잘 둘러칩니다. 저 끝까지 가는데요. 참 좋네요. 그리고 청룡도 역시 청룡도 백호처럼 높이가 비슷하게 해가지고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앞으로 오고 있죠. 사찰 쪽으로 이렇게 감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끝부분을 보면은 지금 저 차가 가고 있네요. 저 도로가 나면서 끝부분 나와 함포하는 그 끝부분을 도로로 내면서 훼손이 돼서 여기 보기는 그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고 저것이 한포한 겁니다. 그 다음에 특히 보면은 백호가 저 끝에 가서 완전히 청룡 뒤로 이렇게 감아쳤습니다. 그래서 수구 하나는 잘 막았고, 들어오는 이 골짜기를 보면은 굽이굽이 개울을 이루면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은 바람이 여기 오면은 산들바람이 돼서 생기가 충만한 그런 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천년 고찰이 있었다는 것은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그 너머의 조산도 보면은 아스라니 멀리까지 저렇게 잘 좋은 산들이 보입니다. 문필봉도 보이고 녹둔성도 보이고 필봉도 보이고 다 보입니다. 전국적으로 보시면은 앞에 청룡과 백호에서 나와 있는 작은 능선들이 꼭 임금 앞에 엎드려가 있는 신하들의 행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도 산들이 조산도 그렇고 순합니다. 순해서 엎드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오늘은 다솔사에 와서 산세를 한번 더 살펴봤습니다. 다솔사는 고찰이라고 역시 좋은 터에 생기가 충만한 그런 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